셋넷입니다. 호호. 알라까야?
예, 반가워요, 여러분.
오!
오늘은 알라까와 셋넷이 뭐 할 거냐면
카메라를 <laughs> 체험해 볼 거예요.
카메라? 카메라가 뭐야? 여기 없는데 카메라?
카메라는 아이템에 들어가.
아이템? 어, 내가 보기엔 없는데.
도구에 들어가. 아이템에서.
음, 도구라. 그럼 마스터를 켜보면 좋겠다. 음, 아이템을 가서
아이템에 가서 도구에 들어가. 그럼 카메라가 나옵니다.
음, 도구가 어딨지? 도구가 여기. 아, 카메라. 영어로 카메라.
카메라.
어.
창의적 모드에서 아이템을 추가할 수 없습니다.
어?
<laughs> 야, 다시 켜.
시험해볼 거예요. 어,
카메라 한번 시험해보자. 나도 카메라가 너무 궁금해서 절대 참지를 못하겠구나.
난 카메라가 뭔지 몰라. 카메라는 어떻게 발동시켜?
<clears throat> 몰라?
몰라?
응. 나도 처음 알았어.
그래? 그러면 잠깐만, 나는 이 물로 어, 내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
뭐지 이거?
어? 이건 드니까 이상해. 아이템.
뭐야 씨. 야, 이 뭐야? 어?
어? 카메라 우리 찍자 어때? 내가 무대 만들게. 어때?
야, 내 카메라, 카메라 쓴 동시에 <laughs> 튕겼어.
나 무대 만들 테니까 우리 사진 찍자 어때?
그래?
너는
카메라, 카메라가 서버 폭파시키는 것 같은데. 아, 이게 플래시인가?
아, 번개로 플래시를 만들어? 나 해킹당했다.
아이템 카메라 등 쓰면 나가집니다. 아이고.
이거 뭐야? 어, 나 찍는다. 어머, 김치. 뭐야?
<laughs>
뭐야? 어, 나 또, 나 또 막 찍어. 또 이제 안 돼!
야, 나 빨리, 빨리 찍어줘.
여러분들, 카메라는 위험한 거네. 아, 일단은 우리 어, 찍자.
야, 나, 나도 찍어. <laughs>
어, 이거 때릴 수 있어. 봐봐. 어디가 카메라? 어, 죽었어 카메라.
야, 소 카메라로 때려봐.
다시, 아니, 얘를 소에 폭파시켜보자. 어때?
그래? 어, 끄덕거려, 끄덕거려. 걔 끄덕거렸어.
얘를 조준해서 대가리 샷!
그냥 죽이는 게 빠르네. 야, 야, 우리 사진 찍자.
어, 야!
봐봐.
왜?
이거 날 봐봐. 날 봐봐. 이거, 이거 봐. 해봐.
어, 뭐야?
먹을 수 있어?
방패인가? 나 때려봐.
나, 너 하고 있어 지금?
응. 똑같은데?
나 한번 때려봐. 둥둥 두두둥.
나 때리면 나 튕, 너 튕길 텐데, 나.
해봐, 한 번만 해봐. 아니네.
어, 안 튕기네.
어, 똑같네. 어?
아, 이거.
어, 야야야! 야, 이거 볼 수 있어.
난 설치하면 튕겨.
볼 수 있어. 한 번 더 앞에 가봐. 앞에 가봐, 이거.
Wait, wait.
오, 카메라 신기한 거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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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오자마자 번개쳐.
날 봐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그래.
이게 명품 카메라야. 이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건 쓰레기야. 혼자서 막 터져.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앞에 가봐. 아, 아니다. 이거 쓰레기. 여기 서봐. 너. 내가 위에 서봐. 내가
어, 나 카메라 통과해.
예쁘게 사진 찍어줄게.
나 카메라 통과하는 것 같아.
<laughs> 예쁘게 사진 찍어줄게요.
나 지금 너, 너 화면 보고 하고 있어.
네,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뽀샵도 많이 해줘요.
네, 나 사실 카메라 안 보여요.
응?
<laughs> 카메라 내 화면에 안 보여요.
보이지?
안 보여.
마스터로 들어가는 거 맞지?
어.
아, 찍어드릴게요. 김치 하세요.
네.
삼, 이, 일. 어, 날 찍어. 어떡해. 이거 봐, 엄청 많아.
뭐야?
넌 안 보인댔지? <laughs> 엄청 많아. 난 토르다! 난 토르다! 오씨.
뭐야, 뭐야.
너 죽이려고 해? 일단은 오늘 할 거는 어, 뭐야, 또 있어.
오, 뭐야.
또 있는데?
오.
아, 이거 멈춰있는 물이야.
어.
일단은 오늘은 한 번 더 생기니까 물낙법. 오케이, very good,
우리 낙버?
very good.
오케이.
한번 해봐.